그 다음에 이거 저번 시간에 했던 건데 다시 한번 살펴보고 넘어갈게요. 내분하는 점, 내분하는 점은 요걸 x벡터라고 한다면 내가 이걸 외분한 점 y벡터라고 했을 때, 자 봐. A, B를 P 대 Q로 내분한 점을 크로스로 곱하라 그랬어요. 그래서 x벡터는 P, B 벡터 더하기 Q, A 벡터 하고 밑에 P 플러스 Q로 나눠주면 되는 거고, 그 다음 요걸 내가 y 벡터라고 한다면 y 벡터를 A, B를 또 A에서 P, B에서 Q니까 얘는 y 벡터는 어떻게 하냐, 또 똑같아. P 마이너스 Q에서 P, B 벡터 마이너스 Q, A 벡터 이런 식으로. 괜찮습니까? 이게 바로 내분점 외분점이고, 그 다음 중점도 마찬가지고 무게중심도 저번 시간에 했는데, 무게중심 A, B, C가 있을 때 여기를 G라고 한다면 내가 오 G 벡터라는 것은 삼분의 오 에이 벡터 더하기 오 비 벡터 더하기 오 씨 벡터 이렇게 나타내. 또는 이거를 내가 A 벡터, 이거를 B 벡터라고 해도 마찬가지예요. 얘는 삼분의 A 벡터 더하기 B 벡터 해도 상관없어요. 이건, 이건 뭐야? 에이지 벡터가 나올 거예요. 이렇게. 됐습니까? 그래서 A를 기준으로 한다면 얘는 요거 벡터, 요거 벡터 삼분의 이렇게 되고, O를 기준으로 하면 똑같아요. 어차피 해도. 자, 그러면 문제 한번 보죠. 이 번. 이 번 문제 보시면요. 두 점 에이비 위치 벡터를 각각 A 벡터, B 벡터. 자, 오 에이 벡터를 A 벡터, 오 비 벡터를 B 벡터로 한대요. 자, 이랬을 때, 자, 일 번 에이비를 사 대 오로 내분하는 점. 그럼 얘는 이렇게 이렇게 돼서 얘 오라고 하고 A라고 하고 B라고 놓으면 돼요. 여기를 사 대 오로 내분한대요. 그럼 요거 벡터를 구하라 이런 얘기야. 됐습니까? 위치 벡터를 뭐랐다면 항상 원점에서 출발을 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저거 이용하는 거죠. 얘는 뭐야? 사 오비 벡터 더하기 오 에이 벡터 나누기 구. 그리고 내가 저번에 얘기했지만 무게를 따져주면 된다고 했지. 사 대 오니까 얘는 무게 오, 여기는 사. 그럼 무게 중량 다, 다 합친 무게는 구가 되니까 오 에이 벡터, 사 비 벡터, 구. 됐습니까? 네, 요렇게도 한다 그랬어요. 그 다음 이 번. 삼 번 에이비의 중점. 그럼 얘는 그냥 일 대 일로 내분하는 거기 때문에 얘는 이분의 A 벡터 더하기 B 벡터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삼 번. 에이비를 삼 대 일로 외분하는 거. 에이비를 삼 대 일로 외분. 그럼 여기서 삼 대 일로 외분하는 거니까 얘는 어떻게 돼? 얘는 삼 대 일, 삼 마이너스 일, 삼 마이너스 일분의 삼 비 벡터 마이너스 A 벡터 해서 얘는 이분의 마이너스 A 벡터 더하기 삼 비 벡터 A 벡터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삼 번. 삼 번 보시면요. 에이비씨 위치 벡터라고 할까? A 벡터, B 벡터, C 벡터라고 할 때 에이비씨 무게중심을 비지 벡터를 나타내서 비지 벡터를 어쩌고저쩌고 하는데, 자, 삼 번은 오 에이 벡터가 A 벡터고요. 오 비 벡터가 B 벡터고요. 오 씨 벡터가 C 벡터인데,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무게중심을 G라고 하는데 비지 벡터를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오 지 벡터 마이너스 오 비 벡터거든요. 오 지 벡터라는 게 아까 여기서 얘기했지만 삼분의 이니까 얘는 삼분의 A 벡터 더하기 B 벡터 더하기 C 벡터에서 마이너스 B 벡터를 빼란 얘기예요. 그래서 얘는 삼분의 A 벡터 마이너스 이 비 벡터 더하기 C 벡터 이렇게 나오는 거죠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사 번 다음 평면 벡터 중에서 단위 벡터 이원 벡터, 내가 이거 X, X축의 단위 벡터를 이원 벡터라고 했어요. 이원 벡터는 얘는 일 콤마 영이고요. 그 다음에 이투 벡터는 영 콤마 이거 Y축에 대한 단위 벡터예요. 이랬을 때 일 번 A 벡터는 이 이원 벡터 더하기 이투 벡터 이렇게 하면 얘는 뭐야? 여기다가 두 배라고 여기다가 한 배를 했으니까 얘는 뭐야? 이 콤마 일 이렇게 나타낸다는 얘기예요. 이게 바로 뭐야? 얘네 둘이 더하면 영 콤마 영에서 이 콤마 일까지 가겠다는 얘기죠. 그 다음 이 번은요. B 벡터는 마이너스 이 원 벡터 더하기 삼 이투 벡터. 그럼 얘는 뭐야 그냥? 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러니까 얘가 X좌표 얘가 Y좌표로 생각하시면 돼요. 괜찮습니까? 네, 그 다음 삼 번은요. 삼 번 C 벡터는 일 콤마 삼. 자, 이걸 이제 나타내는 거니까 이원 벡터 더하기 삼 이투 벡터 이렇게 하면 되고, 사 번은 얘는 D 벡터가 영 콤마 오래요. 그러면 그냥 여기다 다섯 배만 하면 되죠. 얘는 오 이투 벡터 이렇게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오 번. 오 번은 얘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점 이원 벡터, 이투 벡터 이거를 사용해서 성, 성분을 나타낸 후, 그러니까 아, 이걸 사용해서 나, 각각 나타낸 후 성분을 나타내어라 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좌표로 나타내기도 하고 이것도 나타내기도 하는데, 자, 여기가 있고 얘가 마이너스 사 콤마 이고요. 여기가 이 콤마 삼이래요. 근데 얘가 A 벡터고 얘가 B 벡터. 성분이 바로 이거야. A 벡터는 이 콤마 삼이라는 얘기고 B 벡터는 마이너스 사 콤마 이인데 요걸 이제 이원, 이투 벡터 나타내니까 얘는 뭐야? 이 이원 벡터 더하기 삼, 이, 삼, 이투 벡터. 얘는 마이너스 사 이원 벡터 더하기 이 이투 벡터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. 괜찮습니까? 네, 별거 없어요. 그 다음에 육 번. 육 번도 이제 성분으로 나타내는데 A 벡터가 마이너스 일 콤마 삼, B 벡터가 삼 콤마 마이너스 이. 자, 일 번 이 에이 벡터 마이너스 삼 비 벡터. 그냥 편한 대로 하면 돼. 여기다 두 배에서 여기다 세 배 한 걸 빼래요. 두 배 한 거에서 세 배 한 걸 빼래요. 됐습니까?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마이너스 이 콤마 팔에서 마이너스 구 콤마 팔, 아, 육. 플러스, 플러스 하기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구, 마이너스 플러스 육 이렇게. 그래서 얘랑 얘랑 마이너스 십일 콤마 십사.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 한 이쯤 있을 거예요. 이게, 이게 A 벡터고요. B 벡터는 삼 콤마 마이너스 이. 이게 B 벡터예요. 삼 콤마 마이너스 이. 근데 얘랑 얘랑 두 배라고 마이너스 세 배를 했다는 얘기는 여기다 두 배 했으니까 올라가겠죠? 여기다가 마이너스 두 배라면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세 배 하겠다는 얘기야. 그 이쪽으로 세 배 하겠다는 얘기예요. 그럼 결국 이걸 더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. 됐습니까? 그 위치가 바로 얘란 얘기야. 마이너스 십일 콤마 십사.
이해되시죠? 이렇게 표현하게 되겠습니다. 다음 이 번. 이 번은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거니까 이 번은 제가 여기다 답만 써드릴게요. 육, 마이너스 십사래요. 이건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요. 여기까지 우선 한번 해보시죠.